말은 확실히 됐다.
예, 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예, 집은 해평이고 나이는 40 몇입니다. 다섯입니다.
우리보다 몇 살 많네.
운동을 옛날에는 조금 했었는데 제가 앞으로 말 못했는데, 이 집사람 따라 몇 번 달려봤습니다. 달려보니까 달리는 즐거움이 참 이렇게 좋구나. 정말 몰랐습니다. 정말 앞으로 많은 선배님들의 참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미술치료는 안 보이노?
자, 오늘 식사는 저 람보 식당에서 하겠습니다. 저 바로 식사하러 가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저, 예. 예. 다음 주 저 3월 1일 일요일 날, 저 12시부터 예, 윷놀이 행사가 있겠습니다. 다음 주 오전에 달리고, 예, 집에서 이제 이쁘게 갈아입고 와서 저, 그 장소를, 예,
이쁘게 뭐 한복 입고 와야 돼요.
예. 예, 장소는 저, 그 홈페이지에 공시해놨는데 또 문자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저, 화이팅하고, 예, 식사를 하겠습니다. 자, 모십시오. 자, 예. 자, 하겠습니다. 자, 구미마라톤클럽, 화이팅! 자, 자유롭게 하트! 예, 수고하셨습니다.